생각의 정원입니다. 칠십 대인데 초라한 사람, 멋있는 사람. 차이가 뭘까요? 딱 일곱 가지입니다. 말 한마디만 해도 주변이 조용해지는 사람. 옷 한 벌만 입어도 품격이 확 느껴지는 사람. 근데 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사람은 점점 초라해 보이고 어떤 사람은 나이 들수록 더 빛이 나는 이유. 단 한 가지 차이 때문입니다. 오늘 그 비밀을 속 시원하게 까발려 드리겠습니다. 이거 모르고 살면 칠십, 팔십 대 그냥 늙은 사람이고 이거 하나만 알면 나이가 무기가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입 다물 줄 안다. 말 많은 노인은 존경받지 못한다. 모임 가면 꼭 이런 분 계십니다. 요즘 젊은 것들은 버릇이 없어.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내가 살아본 사람인데 내 말이 맞아. 입만 열면 훈계, 잔소리, 옛날 얘기. 근데 이거 아십니까? 그렇게 말 많은 노인 뒤에서 젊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또 시작이네. 귀 막아야겠다. 말 많은 노인은 절대 존경받지 못합니다. 진짜 품격 있는 어르신들 보세요. 말이 엄청 적습니다. 필요할 때만 딱 한마디 하는데 그 한마디가 확 꽂힙니다. 왜 그럴까요? 말을 아끼니까 말에 무게가 실리는 겁니다. 매일 지껄이는 사람 말은 아무도 안 들어요. 가만히 있다가 딱 한 번 하는 말은 모두가 듣게 됩니다. 식당 가서 보세요. 어떤 할아버지는 야, 여기 물. 빨리 좀. 이거 왜 이렇게 늦어? 떠들어댑니다. 어떤 할아버지는 조용히 앉아 계시다가 수고하세요. 딱 한마디. 누가 더 품격 있어 보입니까? 나이 들수록 멋있는 사람은 입 다물 줄 압니다. 특히 이 세 가지는 절대 입 밖에 안 냅니다. 첫째, 자랑. 우리 아들이 얼마나 잘 나가는데, 우리 집이 얼마나 큰데. 자랑하는 순간 품격 떨어집니다. 진짜 잘 나가는 집안은 말 안 해도 티가 납니다.
둘째, 불평. 몸이 여기저기 안 좋아서 요즘 세상 너무 각박해. 불평하면 사람들이 피합니다. 특히 자식들한테 불평하면 부담만 주고 관계만 멀어집니다. 셋째, 참견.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내가 보기엔 이게 답인데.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 사람은 당신을 피합니다. 이거 기억하세요. 말 많은 노인, 시끄러운 노인. 말 적은 노인, 품격 있는 노인. 입 다물 줄 아는 게 나이 든 사람의 첫 번째 무기입니다. 두 번째, 절대 굽실거리지 않는다. 비굴한 늙음이가 제일 비참하다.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나이 들면 자꾸 주눅 듭니다. 은퇴했고 돈도 예전만 못하고 건강도 안 좋고 그래서 자식들한테, 젊은 사람들한테 비굴하게 구는 분들이 있어요. 미안한데 폐 끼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괜찮으면 좀. 이거 최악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노인을 무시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나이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그 노인이 스스로를 무시하니까 따라서 무시하는 겁니다. 진짜 멋있는 어르신들 보세요. 절대 굽실거리지 않습니다. 은행 가도, 병원 가도, 관공서 가도 당당합니다. 제가 고객입니다. 제 권리입니다. 이건 제가 받아야 할 서비스입니다. 나이 들었다고 주눅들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며느리가 말대꾸하면 어떤 시어머니는 그래, 그래. 내 말이 맞아. 움츠러듭니다. 어떤 시어머니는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그 말투는 좀 그렇구나. 딱 선을 긋습니다. 누가 더 존중받을까요? 자식이 함부로 대하면? 어떤 부모는 그래도 자식인데 참고 넘어갑니다. 어떤 부모는 나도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 똑똑히 말합니다. 비굴하면 무시당합니다. 당당하면 존중받습니다. 나이 든 게 죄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많이 살았고, 더 많이 겪었고, 더 많이 배웠습니다.
그걸 무기로 쓰세요. 당당한 노인이 멋있는 노인입니다. 세 번째, 돈 쓸 줄 안다. 쪼들리게 사는 노인은 초라해 보인다. 나이 들어서 돈 아끼고 쪼들리고 남한테 얻어먹고 사는 노인. 진짜 초라해 보입니다. 모임 가면 항상 계산할 때 화장실 가는 분, 나는 안 먹을게 하시는 분, 자식들 만날 때마다 밥값 받아내려는 분, 주변에서 뭐라고 할까요? 저 양반 돈 없나 봐. 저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품격은 돈에서 나옵니다. 돈이 많고 적고가 아닙니다. 돈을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합니다. 돈 많아도 구두쇠처럼 살면 천박해 보이고, 돈 적어도 자기 몫은 당당히 내면 품격 있어 보입니다. 나이 들수록 멋있는 사람들은 딱 세 가지만 지킵니다. 첫째, 자기 밥값은 자기가 낸다. 자식이랑 밥 먹어도, 친구랑 밥 먹어도 내가 낼게 또는 각자 내자. 절대 얻어먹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얻어먹는 순간 그 관계는 대등하지 않습니다. 둘째, 외모에 투자한다. 머리 한 달에 한 번은 하고, 옷도 깨끗한 걸 입고, 신발도 제대로 된 걸 신습니다. 나이 들어서 뭐 이러면서 아무렇게나 입고 다니면 스스로를 포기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셋째, 필요한 건 아까워하지 않는다. 병원비, 좋은 음식, 필요한 물건, 이런 건 아끼지 않습니다. 자식들 주려고 꼬박꼬박 모으다가 정작 본인은 쪼들리게 사는 거, 그거 효도 아닙니다. 자학입니다. 돈 쪼들리게 아끼는 노인은 자식들도 부담스럽고 주변 사람들도 불편합니다. 당당하게 쓸 돈 쓰고 사는 노인이 훨씬 멋있어 보입니다. 네 번째, 자식한테 집착하지 않는다. 자식한테 매달리는 부모는 결국 버림받습니다. 나 혼자 외로워. 자주 좀 와라. 전화 좀 자주 해라. 이렇게 매달리면 매달릴수록 자식들은 더 멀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자식들 입장에서는 그게 짐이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의존하면 의존할수록 자식은 부담스럽고 부담스러울수록 피하게 됩니다. 잔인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근데 신기한 게 있습니다. 자식한테 관심 없는 척하는 부모한테 자식들이 더 잘합니다. 엄마 바빠 모임 있어. 아빠는 친구들이랑 여행 가. 이러면 자식들이 오히려 우리 부모님 멋있다. 나도 저렇게 늙고 싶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명절 때 보세요. 어떤 부모는 이번엔 꼭 와야 한다. 안 오면 섭섭하다. 압박합니다. 어떤 부모는 바쁘면 안 와도 돼. 친구들이랑 있을 거야. 여유를 부립니다. 누구한테 자식들이 더 가고 싶을까요? 자식한테 집착 안 하는 방법 세 가지. 첫째, 자기 인생을 산다. 취미도 있고, 친구도 있고, 할 일도 있고, 자식 없이도 충분히 즐겁게 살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 궁금해도 참습니다. 보고 싶어도 참습니다. 자식이 연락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먼저 연락하는 순간, 아, 또 챙겨야 하나. 부담 줍니다. 셋째, 자식 인생에 개입하지 않는다. 결혼, 직장, 육아, 집. 다 자식들이 알아서 할 일입니다. 내가 부모니까. 이러면서 참견하는 순간 관계가 틀어집니다. 매달리는 부모는 짐입니다. 독립적인 부모는 자랑입니다. 자식들이 그리워할 부모가 되세요. 다섯 번째, 옛날 얘기 안 한다. 우리 때는 말이야. 하는 순간 꼰대 된다. 우리 때는 말이야. 이 말하는 순간 당신은 꼰대입니다. 아무리 품격 있어 보여도, 아무리 멋있어 보여도 이 말 한마디에 다 무너집니다. 젊은 사람들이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일 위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이 위 요즘 젊은 애들은. 삼 위 내가 너만 했을 때는. 이 말 나오는 순간 귀를 닫습니다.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때랑 지금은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그때는 집이 삼천만 원이었지만 지금은 십억입니다. 그때는 대학만 나오면 취직됐지만 지금은 스펙 쌓아도 백수입니다. 진짜 품격 있는 어르신들은 과거 얘기를 안 합니다. 대신 뭘 하냐면 요즘은 어때? 내 생각은 어떤데? 요즘 트렌드가 뭐야? 이렇게 묻습니다. 가르치려 하지 않고 배우려고 합니다. 손주가 게임한다고? 어떤 할아버지는 그런 거 하지 말고 공부해. 우리 때는 그런 거 없었어. 어떤 할아버지는 어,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할아버지한테도 알려줄래? 누가 손주랑 더 친해질까요? 옛날 얘기하고 싶으면 딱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요청받았을 때만 합니다. 할아버지는 어떻게 사셨어요? 이렇게 물어볼 때만 조심스럽게 이야기합니다. 그것도 짧게, 그것도 교훈 빼고 그냥 경험담으로만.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지금은 지금입니다. 과거에 사는 노인은 늙어 보이고 현재를 사는 노인은 젊어 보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서 나 얘기네 하신 분 계시죠? 오늘부터 바꾸면 됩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두 개 남았습니다. 여섯 번째, 에스엔에스 한다 스마트폰도 못 다루는 노인은 시대에 뒤떨어진다. 카톡도 제대로 못하고 유튜브도 못 보고 스마트폰 사진도 못 찍고 솔직히 말해서 답답해 보입니다. 나는 그런 거 몰라도 돼. 나이 들어서 그런 거 못해. 변명입니다. 요즘 팔십 대도 카톡하고 유튜브 보고 네이버 검색합니다. 근데 육십 대가 나는 못해 하면 게으른 겁니다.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 못 다루면 뭐가 문제냐? 세상과 단절됩니다.
요즘 정보는 다 스마트폰으로 옵니다. 뉴스도 건강 정보도 할인 정보도 못 다루면 그냥 세상에서 소외되는 겁니다. 진짜 품격 있는 어르신들 보면 카톡으로 손주들이랑 소통하고 유튜브로 건강 정보 찾아보고 네이버로 맛집 검색하고 여행 사진 올리고 자식들보다 더 잘 쓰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딱 세 가지만 배우세요. 첫째, 카카오톡. 이거 하나만 해도 자식들, 손주들이랑 소통 끊기지 않습니다. 둘째, 유튜브. 심심할 때, 궁금할 때 뭐든지 검색해서 봅니다. 셋째, 네이버. 병원 찾기, 맛집 찾기, 날씨 확인 다 여기서 합니다. 스마트폰 잘 다루는 노인 보면 젊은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와, 우리 할머니 대박. 우리 할아버지 트렌디하시다. 존경심이 생깁니다. 반대로 못 다루는 노인 보면 에휴, 답답해. 저렇게 늙고 싶지 않다. 안타까워합니다. 배우면 됩니다. 스마트폰 하나 못 다루면서 품격 있는 노인 되긴 어렵습니다. 시대를 따라가는 노인이 멋있는 노인입니다. 일곱 번째, 죽음을 준비한다. 죽음 앞에서 비굴한 노인이 제일 비참하다. 이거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죽음 준비 안 하고 계시죠? 그럼 자식들 원수 만드는 겁니다. 재수 없는 소리 하지 마. 아직 멀었어. 이렇게 피하는 분들 있는데 피한다고 안 오는 게 아닙니다. 준비 안 하고 죽으면 어떻게 되냐? 자식들이 장례식장에서 싸웁니다. 엄마 재산은 어떻게 해? 아빠 보험금은 누가 받아? 장례는 누가 치르냐? 당신이 죽고 나서 자식들이 원수가 됩니다. 진짜 멋있는 어르신들은 죽음 앞에서도 당당합니다.
준비를 다 해놓습니다. 첫째, 유언장을 쓴다. 재산이 많든 적든 명확하게 정리해 놓습니다. 이건 누구에게, 저건 누구에게 애매하게 두지 않습니다. 둘째, 장례 방식을 정한다. 나는 화장할 거야. 장례식은 간소하게. 이런 음악 틀어줘. 본인이 원하는 대로 미리 이야기해 둡니다. 셋째, 할 말은 다 한다. 너한테 미안했어. 너 참 자랑스러워. 고마웠어. 죽고 나서 후회하지 않도록. 할 말은 살아있을 때 합니다. 준비한 노인은 죽어서도 품격이 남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마지막까지 멋있으셨어. 우리 어머니는 정말 지혜로우셨어. 자식들이 이렇게 기억합니다. 준비 안 한 노인은 아휴 진짜 왜 아무것도 안 해놓으셨대. 자식들이 원망합니다. 죽음을 피하는 게 아니라 당당하게 맞이하는 게 품격입니다. 준비된 죽음은 가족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입니다. 살아서도 멋있고 죽어서도 멋있는 사람, 진짜 품격 있는 노인입니다. 일곱 가지 다 말씀드렸습니다. 일. 입 다물 줄 안다. 말 많은 노인은 존경받지 못한다. 이. 절대 굽실거리지 않는다. 비굴한 늙음이가 제일 비참하다. 삼. 돈 쓸 줄 안다. 쪼들리게 사는 노인은 초라하다. 사. 자식한테 집착하지 않는다. 매달리는 부모는 버림받는다. 오. 옛날 얘기 안 한다. 우리 때는 말이야. 하는 순간 꼰대. 육. 에스엔에스 한다. 스마트폰도 못 다루는 노인은 뒤떨어진다. 칠. 죽음을 준비한다. 죽음 앞에서 비굴하면 비참하다. 잔인하게 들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나이 들었다고 자동으로 존경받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어떻게 늙느냐가 당신의 품격을 결정합니다. 초라하게 늙을 건가요? 멋있게 늙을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이 영상이 뼈 아팠다면 그게 정상입니다. 진실은 항상 아프니까요. 하지만 이 아픔이 여러분을 바꿀 겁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당당하게 늙으십시오.